눈을 꽉 감아가지고 힘을 줘보세요. 와, 시원하다. 눈을 자가로 순환시키는 운동을 실습을 해드리겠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누르면 여기 고여있던 혈액이 퍼지게 됩니다. 손을 떼면 이 새로운 피가 싹 오죠. 고여있는 것도 오겠지만 새로운 피가 오겠죠. 치아는 상하지 않을 정도로 조심히 천천히 음식을 씹듯이 교근을 꽉 물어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 눈동자에까지 압이 가도록 눈을 감는 거예요. 이렇게 오 초 이상 십 초까지도 괜찮습니다. 눈동자에 있는 탁기가 흐르지 못하는 혈액이 고형물이나 여러 가지의 순환이 안 되던 물질들이 쪼여지면서 퍼지게 됩니다. 퍼지면 다시 주변에 있는 새로운 피들이 모이는 거죠. 모였다가 풀었다가 반복하면 맑은 피가 돌기 시작해요. 매일 한다면 재생이 계속되는 신체의 원리를 이용해서 침침하지 않는 눈으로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다. 공부하면서.
핸드폰 보는 시간이 너무 많아져요. 유튜브 해야지, 페이스북 해야지, 카톡 해야지, 틱톡까지도 있지요. 이 별의별 걸 다 해야 하다 보니까 저도 눈이 많이 피로해요. 핸드폰 가지고 있는 사람들 눈이 피곤하지 않은 사람이 없을 거예요. 한참 핸드폰 들여다보다 보면 이제 눈이 이제 망가지기 시작해요. 많이 들여다보니까. 가장 위험한 게 뭐냐면 망막이 이상이 생길 때 생기기 시작해요. 잘못하면 핸드폰을 너무 많이 보니까 망막 이상이 생기는데, 이 망막 이상이 생기면 무슨 증상이 오냐면 눈에 아른아른합니다. 이 화면도 선명하지 못하고 좀 한참 보면 아른아른하고, 한참 핸드폰 보다가 다른 이 밖에 다른 거 이렇게 보면 다른 물체까지도 아른아른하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 그 증상은 왜 그러냐면 망막이 고장나기 시작해서 그런, 그렇습니다. 여기 목덜미 여기 보게 되면 이 동맥이 있어요. 이게 만져보, 만지면 이게 동맥이 나와요. 동맥이 여기. 이 목이 양쪽에 마사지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이 동맥이 이게 나오게 해가지고 딱 짚은 다음에 딱 당겨줍니다. 이렇게 딱 이렇게 딱딱 이게 이렇게 양쪽, 제가, 제가 지금 핸드폰을 한 손으로 잡아서 이게 양쪽을 못 하는데 양, 목 양쪽 이 동맥을 이렇게 잡고 딱딱 이렇게 당겨주세요. 핸드폰 보다가 눈이 피곤할 때, 눈이 아플 때, 두통이 올 때 이것을 딱딱 동맥 마사지 해주고 탁탁 당겨주는 것을 자꾸 여러 번 양쪽을 다 해야 돼요. 양쪽 다 하면 금세 눈이 맑아지고 피곤한 게 싹 가십니다. 안개가 싹 가시듯이.